자, 오늘은 양말목을 활용하여 열쇠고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 꽃잎 색상에 해당하는 양말목 6개와 그리고 꽃의 중심에 들어가는 이제 수술 역할을 하는 양말목 하나 해서 총 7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쇠고리의 고리 역할을 해줄 플라스틱 고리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꽃잎색 양말목을 하나 잡아주시고요. 두 번 접어주세요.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손가락에 껴주세요. 자, 그러면은 총 4개의 고리가 생깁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잡아가지고 한 번 더 꼬아서 손가락에 껴주세요. 자, 그럼 아까 4개에서 하나가 드러나서 5개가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가락에 껴주신 채로 다른 양말목을 잡아주신 다음에 한번 꼬아주세요. 자, 이 양말목을 이 손가락에 껴있는 구멍 안으로 통과를 시킬 거예요. 자, 조금 살짝 늘려주고 잡은 다음에 손가락에서 살짝 빼주세요. 처음에는 구멍이 조금 좁아서 넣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자, 한번 넣어봅시다. 반대쪽에다 이렇게 당겨주면서 하나만 넣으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넘어왔죠? 이 고리도 조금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아까 가운데 5개의 고리가 중심 역할을 하고 지금 새로 넣은 양말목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쪽을 반대쪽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얘를 여기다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어서 얘를 잡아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양말목을 잡아서 똑같이 한번 꼬아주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5개 고리의 중앙을 통과시켜 주세요.
그러면 또 이렇게 됐죠? 네. 방금과 똑같이 한쪽 고리를 반대쪽 고리로 넣어주면 되는데 이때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모양과 똑같은 모양이 돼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이렇게 넣으면 모양이 서로 반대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넣으면 안 되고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떤가요? 모양이 똑같이 됐죠? 자, 나머지 3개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서 이런 모양이 총 5개가 나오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늘려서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자, 이게 하다 보면 점점 그 가운데 구멍이 커져서 좀 수월할 거예요. 자, 됐죠? 이렇게 하면서 조금 살짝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근데 여기 하나 들어가고 여기 하나 들어가면 되겠죠? 한번 꼬아서 중앙을 통과시키고 끝을 맞춰준 다음에 당겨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4개가 됐네요. 약간 불가사리 같은 모양이 됐네요. 자, 마지막 두 개를 당겨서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다. 이거 반대네요. 자, 이렇게. 근데 이제 지금 이런 데 겹쳤으니까 살짝 옆으로 밀어서 지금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거의 다 한 거예요. 지금 이 모양이 열쇠고리 꽃에서 이제 이 모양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제 얘를 만들어 줄 건데, 자, 마지막으로 남은 양말목이 있잖아요. 얘를 최대한 좀 늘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매듭을 지어 주셔야 되는데, 자, 끝을 잡고 한 바퀴 돌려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됐죠? 그럼 얘가 이 고리의 뒤쪽에서 앞쪽으로 통과시킨다는 생각으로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통과해서 당겨주세요. 이때 중요한 거는 이 고리가 최대한 작아야 돼요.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밀어주면 매듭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작은 고리가 있고 큰 고리가 있죠. 이 큰 고리를 작은 고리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서 지금 이게 이렇게 넘어가면은 다시 풀리거든요. 그래서 넘어가지 않게 당겨주면 자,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이제 이 구멍 안으로 얘를 통과시켜 줄 건데 이제 방향이 중요해요. 자, 아까 이 모양 있잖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반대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다시 빼서 방향을 바꿔줘야 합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꼬리부터 넣어주세요. 자, 어때요? 이제 거의 이제 비슷한 모양을 갖춰가고 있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뒤집어 주세요. 이제부터는 계속 반복인데 여기를 안쪽이라고 하고 여기를 바깥쪽이라고 이제 할게요. 여기가 어느 쪽? 안쪽, 바깥쪽. 그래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들어가는 걸 총 5번 반복하면 됩니다. 그리고 방향은 반시계 방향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통과 해서 잡아당기면 자연스럽게 가운데로 오죠. 그리고 여기 옆면을 살짝 내려주세요. 그 다음 반시계 방향 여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통과, 살짝 내려주시고 그 다음 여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통과, 살짝 내려주고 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통과, 마지막까지 넣어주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끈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맨 처음에 들어간 애 있잖아요. 얘가 다섯 번째였으니까 얘가 맨 처음이잖아요. 걔의 밑으로 넣어줄 건데 아까 이제 통과했던 두 개의 고리가 있었죠. 자, 이렇게 두 개가 하나, 그리고 또 옆에 하나, 두 개 해가지고 손을 좀 넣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주면은, 자, 여기 밑으로 들어갈 구멍이 있어요. 자, 여기를 이 마지막 양말목을 통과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당겨주면은 완성. 자, 어떤가요? 이제 모양이 잘 나왔죠? 그리고 이제 옆에 모양을 조금 다듬어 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고리는 사실 뭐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이렇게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들어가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구멍을 좀 들어가주세요. 살짝 눌러서 바늘에 실을 깨는 것처럼 들어갔으면 손톱 끝으로 잡아서 당겨줘요. 됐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양말목 고리 안으로 플라스틱 고리를 넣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플라스틱 고리를 당겨주면 끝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예쁜 양말목 열쇠고리가 완성됩니다.